보자. 꼭이 보면 이제 보면 여기 자, 필수 문제 1번부터 한번 가볍게 해보자. 오, 자, 1번 보니까 자, 꼭지점이 몇 컴마 몇이래? 마이너스 3 컴마 마이너스 1이래. 다시 151쪽이야. 마이너스 3 컴마 마이너스 1이래. 자, 그리고 마이너스 5 컴마 15를 지난대. 그 다음에 지나는 점이 마이너스 5 컴마 15래. 자, 그럼 일단 첫 번째는 이거지. 내가 얘가 꼭지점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이니까 이 이차함수 식을 어떻게 써야 돼? Y는, 자, 2차항 계수가 몇인지 알아 몰라? 모르니까 a 이렇게 써야겠네. 곱하기, 자, x 뒤에 몇의 제곱이야? 더하기 3의, 그렇지, 제곱이야. 그 다음에 뒤에 또 몇이 붙어야 돼? 마이너스 1이 붙어야지 꼭지점이 마이너스 3,1이 내가 되는 거지. 여기까지 됐어요. 그 다음에 얘가 몇 컴마 몇을 지나? 마이너스 5, 15를 지나니까 얘를 뭐 해야 돼? 뭐 해야 돼? 다시요. 점이요. 곡선이 점을 지나잖아. 뭐 해야 돼요? 대입해야 돼요. 그죠? 뭐? 뭐? 집중 안 했지? 다시 그러면은 어떻게 돼야 돼? 15는, 그지? 15는 A. 자, 나 여기다 마이너스 5 넣을 거잖아. 마이너스 5 더하기 3에 제곱 빼기 1이 되는 거야. 됐어요. 그럼 마이너스 1 넘어가면 여기가 16이 될 거고, 2의 제곱이니까 몇 A야? 여기가 4A니까 A가 몇이에요? 여기가 4죠? 그럼 내가 구하고 싶은 2차 함수를 다 구했네. Y는 4 곱하기 x 더하기 3의 제곱 빼기 1이야. 자, 다 했다 못했다? 했다. 얘라면 되겠어? 안 된 데 있어? 꼭지점을 갖고 식을 쓴 거야. 그럼 모르는 게 하나, A 하나만 남잖아. 그러니까 걔를 대입만 해서 A를 찾아버리는 거야, 그냥. 이해되지? 아, 자, 좋아. 다시 넘어갈 거야. 넘어갈 거예요. 자, 그 다음입니다. 아, 또 해보자. 자, 필수 문제 2번이야. 자, 2번에서 뭐라 그러는지 봅시다. 이번에 축이 x는 4래. 다시 이 이차함수의 축이 x는 4고, 대칭 축이 x는 4고, 그 다음 두 점 2,3이랑 2,3이랑 3, 마이너스 3을 지나는 포물선을 이라고 했어. 자, 그럼 우리 다시 한번 해볼까? 자, 대칭축이 x는 4잖아, 맞아? 그럼 내가 이걸로 식을 세워 못 세워? 이걸로 세워야 돼. 2차 함계수 몇인지 모르니까 a 요렇게 놓고 해, 맞아? 대칭축이 x는 4니까 여기가 x 어떻게 들어가야 돼? 빼기 4 이렇게 들어가야 되지. 대칭축이라는 건 꼭지점의 x좌표랑 같은 거잖아. 그다음 뒤에 꼭지점의 y좌표를 알아 몰라? 모르니까 요렇게 들어간단 말이야. 요까지 이해됐어요? 자, 그럼 조금만 더. 그러면 내가 풀이를 두 개를 보여줄게. 여기서 내가 모르는 게 이거랑 이거잖아. 그러니까 모르는 게 A랑 B잖아. 그러니까 얘랑 얘를 뭐 하면 돼 이제? 얘네 둘을 대입을 하면 되는 거지. 자, 요렇게 둘을 대입하면 돼, 대입. 자, 대입을 해버리면 여기가 3은, 그치? 3은 저기다 2 넣으니까 4a 더하기 b지. 다시 또 할 거야. 여기 마이너스 3은, 자, 여기다가 3 넣으면은 a 더하기 b가 되는 거지. 여기까지 됐어? 그럼 둘을 빼면 되겠네. 빼면은 6은 3a니까 a는 2고요. b가 마이너스 5가 되겠죠. 이게 첫 번째야. 자, 두 번째. 내가 기똥차게 한번 풀어줄게. 잘 봐. 니네 내가 여기서 무슨 짓을 하는지 잘 봐봐. 축이 x는 4지. 그치? 근데 얘가 지금 2,3을 지나지. 됐어? 그럼 이 두 가지 조건으로 x가 또 몇 컴마 3을 지나는지 알 수 있을까? 몇 컴마 3? 얘들아, x는 4 대칭인 거잖아. 그럼 얘가 2,3 지나면 몇 컴마 3도 지나? 그렇지, 6,3도 지나. 왜? 니랑 니의 한가운데 4 있으면 되는 거잖아. 얘가 됐어? 그 요게 딱 되는 순간 이렇게 둘을 갖고서 식을 어떻게 세우냐? 아까 잠깐 했었어. 얘는 x절편이 2랑 6이었던 이차 함수를 위로 3칸 올린 거야. 오케이? 그럼 얘를 이렇게 쓰면 되겠네? Y는 2차 계수 a, 그치? 그 다음에 x 빼기 x 빼기 6. 됐어? 이렇게 생겼던 걸 위로 몇 칸 올려? 3칸 올리는 거야. 이렇게 됐어? 그럼 이제 내가 a만 찾으면 되는 거잖아. 그럼 얘가 3, 마이너스 3 지나니까 여기다 대입하면 되겠네. 마이너스 3은 여기다 이제 3 넣을 거예요. 3. 3 넣으면 1이고요. 마이너스 3이죠. 마이너스 3a 더하기 3이 됩니다. 그래서 a가 2가 나오겠죠. 그래서 얘 다시 쓰면 2 곱하기 x 빼기 2, x 빼기 6 더하기 3이 되는 거고, 자, 요거를 다시 전개해주면 2x제곱 마이너스 16x 더하기 27이 될 텐데, 아이씨, 다시 요걸 저렇게 다시 정리해주면 돼. 2 곱하기 x 빼기 4의 제곱 빼기 5. 됐어? 그럼 똑같은 애가 되는 거 맞지? b가 마이너스 5였으니까. 됐어? 자, 요렇게도 고칠 수 있는 거야. 알아들었니? 자, 둘 다 할 수 있으면 좋아. 그러니까 난 개인적으로 나는 2번처럼 많이 풀어, 실제로. 이제 고등학교 가도 2차 함수나 3차 함수 식으로 쓸 거 아니야? 그때 나는 최대한 이렇게 쓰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유주는 이거 최근에 인수정리 이렇게 배웠잖아. 인수정리 이용하는 거야, 얘는. 자, 일단 이렇게 할 줄 알면 되고, 얘도 잘 봐놔. 이러면 됐어. 어렵지, 이건 지금. 그래서 요거 이해 안 됐지, 무슨 말인지. 무슨 소리야, 니네 잘 들어봐봐. 축이 x는 몇이라고 지금 x는? 4. 여기에 대칭인 2차 함수가 있는 건데 2,3을 지나 여기서 여기가 2,3이래. 그럼 대칭이면 그대로 이렇게 가서 여기에 대칭인 점이 생길 거 아니야. 그래프가 이렇게 생겼던지 이렇게 생겼던지 간에. 그지? 그럼 여기가 몇 콤마 몇이 되냐 얘기잖아. 그대로 오른쪽으로 온 거니까 y좌표는 3인 거고 2랑 요 숫자의 한가운데 4가 있어야 되는 거잖아. 내 말 이해돼? 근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2지. 이해돼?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다시 몇이 돼야 돼? 2가 되니까 얘가 6이 되는 거야. 됐어? 요렇게 풀면 잘 푸는 거야. 이해됐지? 자, 좋아. 넘어갈게. 자, 서로 다른 세 점이 주어질 때야. 자, 필수 문제 3번입니다. 자, 해봅시다. 마이너스 1,9, 0,4, 1,1. 자, 조건이 몇 개야? 그냥 3개지. 대칭 축에 관한 조건 1도 없는 상태에 그냥 조건 3개를 준 거야. 자, 어떻게 해야 된다고? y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c라고 지정을 해놓고 a, b, c 3개 구하면 되지. 근데 제일로 먼저 대입해야 되는 건 뭐야? 니니 니 중에 1번, 2번, 3번 점 중에 몇 번 점을 제일 먼저 대입해야 돼? 2번, 얘부터 대입해야 돼. 왜? 얘를 대입하면 c를 바로 찾을 수 있거든. 여기까지 이해됐어? 얘를 대입하니까 y절편이 4란 얘기잖아. c가 4지? 자, 여기까지 됐어요. 그럼 다시. 그럼 얘는 y는 ax제곱 더하기 bx 더하기 4야. 자, 이런 다음에 a랑 b를 구하기 위해서, 자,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게 몇 개 남아있는 거야, 지금? 두 개 남아있으니까 니랑 니랑 이제 대입하면 돼, 안 돼? 대입하면 되는 거지? 자, 대입하면은 여기다 9는 a 빼기 b 더하기 4. 그 다음에 여기다 1 넣으면 1은 a 더하기 b 더하기 4. 아, 그러면 a 빼기 b는 5고 a 더하기 b는 마이너스 3이 아니야? 마이너스 3이겠네. 여기까지 됐어요. B는 마이너스 4하고 a는 1 나오겠다.
다 찾았네, 그치? Y는 x제곱 마이너스 4x 더하기 4야. 됐어? 응. 그냥 풀면 되지? 하나도 안 어렵지? 여러분 됐어. 아리까리해. 자, 다시 해볼게. 또 넘어갑니다. 4번이야. 자, 나 4번은 4-2번을 할게요. 내가 그냥 4-2번. 자, 4-2번으로 할게요. 자, 이차 함수의 그래프가 다음 그림과 같은데 오른쪽 그림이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어, 지금. 자, x절편이 마이너스 2랑 몇이야? 마이너스 1이고 y절편이 몇이야? 4. 이렇게 생긴 거야, 안 생긴 거예요? 생긴 거죠. 그럼 내가 얘가 x절편이 마이너스 2랑 마이너스 1이잖아. 그럼 그 얘기는 얘가 y는 어떻게 써야 돼? 2차 함계수 모르지. 그다음 마이너스 2랑 마이너스 1이 절편이니까 x 더하기 x 더하기 1 이렇게 쓰면 돼, 안 돼? 이렇게 해야지 마이너스 2 넣었을 때 0 되고 마이너스 1 넣었을 때 0 되겠지. 이건 할 수 있다? 자, 나 이제 누구만 a만 찾으면 끝나는 거네. 자, 그러면 조건이 하나 더 있었는데 점이 하나 더 있어, 없어? 있어. 0,4 넣으면 돼. 4. 여기다 0 넣으면 2a. A는 몇이야? 2야. 그래서 y는 2 곱하기 x 더하기 2 곱하기 x 더하기 1. 뭐 이대로 써주기 싫으면은 2x제곱 더하기 6x 더하기 4까지도 쓸 수 있어. 이해됐어? 응. 자, 이게 다야. 그럼 ABC의 값이니까 네, 니니니 곱하면 되겠네. 48이네요. 됐나요? 어려워요? 그리 어렵지 않아요. 그죠? 자, 일단 니네가 지금 연습을 할 거야. 고기 155쪽까지 해버릴 겁니다. 안 되면 손 들으세요. 안 되면 손 들어.